만약에 폭염이 일어난다면. 긴급 뉴스입니다. 마크세계 엄청난 폭염이 일어났습니다. 이 때문에 심지어 고통받고 있는데요. 기자 나와주세요. 네, 지금 사막마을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아주 뜨거운 폭염이 일어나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데요. 그보다 저 좀 살려주세요. 으악. 이제 돈 좀 벌고 할 수 있겠다. 이제 마음 놓고 살아볼까. 며칠 후. 드디어 수확일이다. 이제 수확하러 가봐야지. 아니 뭐지? 밀들이 타버림. 가축들도 너무 더워서 죽음. 안 돼! 난 이제 쫄딱 망했어! 우와. 담배나 피워야지. 여기다 버려야겠다. 잠시 후. 아, 불이야. 아, 마을에 불이 났어. 네. 아, 불이야. 아, 저쪽에 불 뻔했다. 아, 도망쳐. 아. 우와. 으아. 살려주세요. 마을이 불타고 있어요. 아, 너무 덥다. 아, 에어컨이나 켜볼까. 아, 시원해. 전기세나 볼까? 전기세 몇 원이지? 1000000원. 아, 전기세가 무슨 값이 이렇게 비싸? 안 돼. 농작물이나 사러 가볼까? 아, 저기 시장이 있군. 저기, 뭐 농작물이나 그런 것 좀 주시오. 에메랄드 20세트. 아니, 그 정도로 비싸다고요?
아, 저기 여기 이거 오렌지 주스나 사탕수수 얼마요? 에메랄드 30개. 아니, 뭐라고? 여기 이 주스는 얼마요? 에메랄드 40개. 아니, 뭐라고? 아, 우유나 달걀이라도 사야겠다. 얼마요? 에메랄드 10세트. 아니, 너무 비싸잖아. 운영자 망할. 그리고 이 상황극을 만든 채브로놈 빌어먹을.
더워. 이러다 다 죽겠는데. 저게 뭐지? 아, 오아시스다. 가서 먹어야지.
신기루.
미친.
아, 어디 콘크리트가 잘 말랐는지 볼까? 오, 잘 말랐네. 이제 나 팔아야지. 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어지럽지? 으아! 어머, 저기 사람이 쓰러졌네.
잠시 후.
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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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. 여러분, 이렇게 비가 안 내린다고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. 기우제를 지냅시다. 비가 내리게 해주세요. 폭염아 물러거라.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까지 찾아왔느냐.
잠시 후.
다 사망. 사막화 현상.
아,
1년 후.
여기가 그 마을인데. 아. 아니, 마을이 왜 이렇게 된 거야?
으악, 으악, 으악. 네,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마크하기 매우 싫어질 거예요.